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안돼, 참아. 내가 마무리해줄게. 기다려. 이쯤? 아!
처치했습니다.
됐어, 바로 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컷! <laughs> 아직 안 죽었네. 녹슬지 않았네. 반갑습니다. 제가 이게 왜 이게 방송을 안 했냐면은 제가 이 본캐를 역대급 호러쇼를 해버렸어요. 역대급 호러쇼를 해버려서 그냥 반성하면서 자숙하다 왔어요. 뭔가 부끄럽더라고, 방송 키기가. 아무도 점수 올리라고 압박을 안 했는데 나 혼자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게 조금 웃기긴 해. 아니 근데 일주일밖에 안 쉬었는데 막 그 정도인가 근데? 아니 내가 댓글 보는데 상처받은 댓글이 하나 있었거든요. 아니 이거 솔직히 이 댓글 조금 좀 솔직히 상처임. 이 새끼 게으름 생방에서 징징거리면 그래 원딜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하는데 좀 쉬다 올게요 이지랄. 회장님도 있으니까 배가 처불렀음. 아니 이거 진짜 이거 그 정도인가 진짜? 아니 일주일 쉰 거 맞고 요즘 멘탈 나가서 잘 못한 거 맞는데 저거 좀 상처예요 진짜. 아니 내가 방송을 쉰 이유는 이런 상태에서 방송을 하면 시청자들한테 그건 좋지 않다, 그냥 조금 정신 차리고 오겠다라는 뉘앙스인데 이게 뭐 그냥 꼴리면 방송하고 그냥 귀찮아서 안 하는 줄 아네. 좀 상처긴 했는데 그래도 틀린 말은 아니라 그만큼 점수에 대한 그 스트레스가 심했던 건데 귀찮아서 안 하는 그런 사람으로 만드니까 조금 조금 속상했다? 근데 딱히 틀린 말은 또 아니긴 해. 근데 방송을 근데 일 년 반 정도 했거든? 아니 일 년 반 동안 솔직히 존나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진짜. 유튜브도 거의 막 일주일에 한 다섯 개 올리고 방송도 내가 하고 편집도 내가 하고 존나 열심히 살았던 것 같은데 이거 한 일, 한 요즘 한 이 주 삼 주? 한 이 주 삼 주 정도 요즘 좀 나태해지긴 했어. 이게 멘탈 나가니까 하기 싫더라고.
그거 했다고 막 존나 갈구는 게 이게 좀, 아, 짜증난다 진짜. 아, 진짜 뭐가 안 돼, 뭐가 이렇게 안 될까 진짜. 또 올라오다가 또 떨어지고. 아, 수락 좀 잡아 이씨. 아우, 욕 나오네 진짜. 아. 아니 이 병 수락 쳐돌리고 나 딸치러 갔나 씨발. 다 왜 수락을 안 잡는 거임? 존나 화딱지도네. Q 쳐돌리고 왜 수락을 안 누르는데. Q 수락 거절이 네 번 뜨는데 지금. 아, 존나 짜증나 죽겠네 진짜 이런 것도. 아, 흥민 날도 <laughs> 세명 젠지. <laughs> 닉네임 씨발 뭐냐 저거. 손흥민, 호날두, 이재명, 젠지. 이 네 명은 무슨 관계가 있는 걸까? 뭔가 흥민, 날두, 젠지 하면은 어? 손흥민, 호날두, 젠지 좋아하나?
소환사의 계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는데 갑자기 이름이 재명이 껴있으니까 갑자기 이상해 보여. 아, 뭘 또 이지야. 오늘 이즈리얼 한 판 했는데 어? 짜증나 죽겠네 진짜. 저런 댓글도. 연패 중이니까 존나 예민해지네.
적에게
아, 씨발! 아, 나 진짜 속상해. 나도 라인전 이기고 싶은데. 아, 게임이 존나 안 되는 걸 어떡해. 아니, 연패 중일 때 진짜 이 라인전 좀 잘 지는 것 같네. 라인전 다 지는 판만 잡혀. 이길 때는 라인전 뭐래도 이기고. 이겨서 연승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연승해서 이기는 느낌?
아군이 당했습니다.
뭘 많이 줘 라인전 씨발. 지표 다 팔 대 이 구 대 일인데 미친년아. 어? 너희 찌찌에서 지표 보고 와. 라인전 진짜 거의 다 팔 대 이 구 대 일 칠 대 삼으로 다 이겨놨더니만 진짜 억울해 죽겠네. 질 때만 욕해라. 아, 제발 형님 살려주세요. 와, 진짜! 진짜 미쳤다. 그래, 이게 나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
빨개의 신.
빨개 신이긴 해.
제압,
아니, 아저씨들 뭐예요?
제압되어
아니, 타릭이 바루스랑 일 대일 하다 뒤졌는데? 아니, 근데 바루스님 이건 너무 건방진 거 아니에요? 진짜? 날 너무 만만하게 보시는데. 아! 아! 누누랑 야차를 마려운데 진짜? 체육관 하나 빌릴까? 양양펀치로 진짜 개패게.
아, 진짜 누누님 맞짱 깔래요 진짜? 아! 드디어 잡았다 저 미친년 저거. 아, 잠깐, 누누 나 점멸 없는 거 알고 있어가지고 얘 나 죽이는데? 아씨 깜짝이야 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커져라 커져라. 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씨발! 블루 좀 먹어주시면 안 되나 진짜? 아! 아니 블루 좀 먹어주시면 안 돼요 진짜로? 아, 얘네 한타 왜 이렇게 못해. 여기 오케이. 아, 이거 이즈리얼 할 때 블루 좀 먹고 해주면 참 좋은데 말이지.
말고의 적은 내가 처치할 수 있다지만 내 눈은 절대
아니 이건 뭐 칼바람이야? 진짜로? 이 사람 도파라고? 이거 어떻게 도파야 진짜. 판수가 저렇게 많은데 이씨.
난 사그라에서 어떤 사람이
와, 엘리, 엘리스 왜 이렇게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벨업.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아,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아, 그만 때려 대포. 아, 밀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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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이, 도파 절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도파야. 아니 평점이 너무 낮아. 도선생님 진짜 평점 사 점 오 점대 그냥 나올걸?
용서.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
아, 제발 플래시, 제발 플래시. 피했어 피했어. 와! 무빙 레전드. 이것도 존나 웃기지 않냐? 아니 이거 뭐 유튜버도 아니고 일반인인데 막 아이템 위치까지 다 따라하면서 컨셉 잡는 것도 개웃기네.
평, 평 알, 오야 잠깐만. 오씨. 어! 아니 평, 알, 평 할라 했는데 이즈리얼이 죽어가지고 궁이 안 나갔어. 야, 방금 플래시 반응 개빨랐다. 근데 데미지 꼬라지 왜 이러냐 이거. 이게 왜 맞는, 아니 이게 왜 맞는 거야 진짜. 피했는데. 아 진짜 억울해 죽겠네 판정? 내가 볼 때 지형버그 같은데 이거?
두꺼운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고
와 퀸이 먹었네 씨. 나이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도파급인데? 잘하는데? 존나 잘하는데? 야 진짜 도파인 거 아니야?
공원은 모든 걸 먹었지.
앨리스가 레전드야 그냥.
공허가 지나간 무엇도 모르지.
얘는 사람이 아니야. 조은보.
다른
아우 저 비둘기 새끼 저거 진짜. 어 잘한다.
아, 훨씬 낫네.
와, 야 트페, 아니 트페 카이사 신호자 지리는데 이거? <laughs> 도선생님 아니야 진짜? 잘하는데? 아니 이게 그냥 무조건 버그예요 진짜. 아! 잘못 줬어 씨발. 여기서 보면은, 아니 봐봐, 이게 내가 진짜 그냥 가뿐히 피했다? 봐봐, 야, 야 이게 이게 어떻게 맞냐 이게 진짜. 판정 봐봐. 이게 지형 때문에 맞은 것 같은데 지형 때문에 그냥 각도가 조금 안 맞는 각도로 보여서 맞은 것 같은데 뒷발에 살짝 걸린 것 같기도 하고. 걸음걸이가 왜 이래 이 새끼 이거. 아니 왜 맞는 거임 이거? 진짜 개 납득이 안 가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조진 것 같은데. 아니 이걸 왜 끄는 거야 근데?
속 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와 인베 때 오 대 영 교환했네? 사 대 영 교환했다. 사 대 영 교환.
아니 왜 자꾸 이 사람 왜 자꾸 노틸러스 끌어? 노틸러스 이걸 발라놨어?
역사는 승자만의 것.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아니 저만은 보너스야?
잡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배리어 쿨 씨. 안해. 배리어 쿨 영 점 일 초 진짜 뭐냐고! 와 진짜 세상에나 마상에나 진짜.
스스로 자초한 거야.
제압,
난 누구한테 말하고 행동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블리츠 씨. 너 어디 가냐 진짜. 아 진짜 얘 존나 싫어 진짜. 아 나 진짜 얘 너무 싫어 진짜. 날라간다. 안 보여 안 보여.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깐만 일단 비비는데? 아 애들아 진짜 이길만한데. 아 진짜 맘에 안 드네.
반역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노틸러스. 오! 어 잡았다. 아 플래시 반응 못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보리가 안 나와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아 좀 안 좋은데. 와 개썰렸다. 아 이 또 허무하게. 아 너무 허무한데 이거 게임. 궁이 없었어. 간절함이 닿지 않았어. 아 나 자야 궁쿨 너무 길다.